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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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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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예배 시작해 찬양하면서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샬롬 찬양합니다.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예수님 뿐이에요 찬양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예수님 경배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꼭 안아주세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꼭 안아주세요.
그래서 나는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드려요.
그래서 나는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성경학교 셋째 날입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릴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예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열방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 주일은 여름 성경학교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앞에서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창조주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고 배웠어요. 그쵸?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고 배웠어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들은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요 라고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죠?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예배를 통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잘 마음에 담아놓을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오늘 제목은 선생님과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오늘 본문은 선생님 읽어줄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들었으면 좋겠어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자, 선생님과 크게 말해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네, 우리 친구들이 이 문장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잘 마음에 담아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있나요? 이 그림은 뱃속에 아기가 있는 임산부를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열 달 동안 뱃속에 아기를 품고 있는 일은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가방에 이 그림이 그려진 배지를 달고 있는 임산부를 만나면 자리를 양보해 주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움을 주기도 하지요. 뱃속에 아기를 품은 엄마는 아기를 만날 때까지 많은 것을 준비해요. 호로록 호로록. 엄마는 아기가 쑥쑥 자라도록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요. 그리고 뱃속의 아기도 소리를 들을 수 있대요. 엄마는 아기의 마음이 편해질 수 있도록 좋은 음악을 들어요. 그리고 엄마의 목소리로 사랑해 라고 이야기도 해주어요. 또 엄마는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아기가 입을 옷을 준비해요. 이렇게 엄마는 열 달 동안 아기가 태어나기를 기다리며 매일 좋은 음식을 먹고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정성을 다해 아기를 만날 준비를 해요. 응애, 응애. <laughs> 와, 드디어 사랑스러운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를 위한 엄마의 노력 덕분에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열 달 동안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기를 기다리며 정성을 다해 준비한 우리 엄마 덕분에 이렇게 멋지고 건강하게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아기를 기다리는 엄마처럼 우리 친구들도 무언가를 기다려본 경험이 있나요? 생일을 기다린 친구도 있을 거고, 놀이동산에 가는 것을 기다린 친구들도 있을 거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는 것을 기다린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그 무엇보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는 선물을 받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천국에 가는 그날과 그때를 알 수 있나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천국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정성을 다해 준비해야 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천국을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먼저 예수님은 열 명의 여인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열 명의 여인들이 등불을 들고 결혼잔치에 들어갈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신부의 친구들이 결혼잔치에 들어가는 신랑을 맞이하는 일을 했어요. 열 명의 여인 가운데 지혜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은 등과 함께 여분의 기름을 따로 준비했어요. 하지만 어리석은 다섯 명의 여인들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점점 시간이 흘러 깊은 밤이 되었어요. 신랑이 대체 언제 오는 거지? 아무리 기다려도 신랑이 오지 않자 여인들은 꾸벅꾸벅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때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어요. 신랑이 왔으니 맞이하러 나오십시오. 모든 여인이 일어나 등불을 다시 밝혔어요. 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여인들은 그 등이 자꾸 꺼져갔어요. 지혜로운 여인들의 기름을 나눠 쓰기에는 기름이 부족했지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서둘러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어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여 등불을 밝힌 지혜로운 다섯 명의 여인들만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자, 이제 예수님이 들려주신 두 번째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자, 이번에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주인이 먼 곳으로 떠나기 전에 자신의 종들을 불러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를 맡겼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가지고 일을 하러 갔어요. 열심히 일한 종들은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더 남겼지요. 하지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땅을 파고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땅 속에 묻어두었어요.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주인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이 각각 자신들이 번 돈을 주인에게 가지고 왔어요. 주인이 기뻐하며 말했어요. 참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은 맡은 일에 충성한 종들을 칭찬하며 함께 즐거워하자고 이야기했어요. 이번에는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땅 속에 묻어두었던 돈을 가지고 왔어요. 그를 본 주인이 말했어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주인은 맡은 일에 충성하지 않은 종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고 그를 쫓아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열 명의 여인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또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를 통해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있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항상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하지만 언제 천국에 가게 될지 누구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깨어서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지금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살아가야 해요. 자, 이 사실을 기억하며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자, 삼과 구호도 한번 외쳐봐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한번 해봅시다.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자, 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네, 우리 친구들 잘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천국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충성할 수 있는 우리 열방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제를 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예배를 마친 후에 동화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친 후에 동화까지 잘 듣고 마음에 오늘 말씀을 잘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아주세요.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들이 천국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 무엇인가요? 토끼? 고양이? 햄스터? 저는 강아지를 제일 좋아해요. 오늘은 멋지고 충성스러운 강아지 가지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슝슝! 민준이네 가족은 두 마리의 강아지와 함께 살고 있어요. 저기 앞에 보이는 갈색 강아지는 장난꾸러기 원두예요. 나는 민준이의 구수한 발냄새가 나는 양말이 제일 좋아. 그리고 그 뒤로 보이는 검정색 강아지는 씩씩한 가지예요.
어디서 수상한 소리가 나지 않아? 민준이를 보호해야겠어. 원두와 가지는 민준이만 따르는 강아지예요. 민준이도 원두와 가지를 아주 많이 사랑하지요. 오늘은 민준이가 가족들과 함께 교회에 가는 날이에요. 민준이가 원두와 가지에게 말했어요. 원두야, 가지야, 내가 없는 동안 집을 안전하게 잘 지켜줘. 집을 어지럽히지 말고 사이좋게 놀고 있으렴. 원두와 가지는 충성스러운 표정으로 하고 대답했어요. 민준이는 가족들과 안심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갔어요. 쾅! 집 문이 닫히자 원두가 민준이 방으로 달려갔어요. 원두가 민준이의 양말 서랍을 열었어요. 여기 민준이 발냄새가 나. 나는 민준이 양말로 노는 게 가장 재밌더라. 원두는 민준이의 양말을 모두 꺼내서 재밌게 놀았어요. 어? 어? 민준이가 집을 어지럽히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서 깨끗하게 치워야겠어. 가지는 원두가 어지럽힌 양말을 열심히 모았어요. 그 사이 원두는 주방으로 가서 맛있는 간식들을 꺼냈어요. 간식을 맛있게 먹는 원두를 보고 가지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하지만 가지는 민준이의 말을 기억하며 간식을 먹고 싶은 마음을 꾹 참았어요. 간식을 먹고 배부른 원두가 코를 골며 자고 있네요. 가지는 문 앞에서 충성스러운 모습으로 집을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어? 갑자기 꽉 닫혀있던 문이 스르르 열렸어요. 문 뒤에 누군가 숨어 있어요. 어, 저 사람은 누구일까요? 까만 옷을 입고 까만 복면을 쓴 저 사람은 도둑이었어요. 도둑을 발견한 가지가 크게 짖었어요. 가지가 도둑에게 달려들어 있는 힘껏 다리를 물었어요. 강아지, 저리 비켜! 도둑은 가지를 떼어내려고 다리를 흔들어댔어요. 가지는 더 힘을 내어 도둑을 물었어요. 하지만 점점 힘이 빠져갔어요. 원두야, 어, 나 좀 도와줘. 내 힘으로는 부족해. 그러나 원두는 깊은 잠에 빠져 쿨쿨 잠만 잤어요. 그때였어요. 무슨 일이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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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둑이잖아. 가지가 크게 짖는 소리를 듣고 옆집 아저씨가 오신 거예요. 아저씨는 재빠르게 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가지와 함께 도둑을 꽉 붙잡아 두었어요. 곧 경찰 아저씨가 도착해서 도둑을 잡아갔어요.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민준이와 가족들은 집에 경찰이 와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옆에 아저씨와 경찰은 가지가 용감하게 도둑을 잡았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지요. 민준이는 가지를 쓰다듬으며 이야기했어요. 가지야, 내가 내 말대로 우리 집을 안전하게 지켜주었구나. 정말 고마워. 민준이는 가방에서 커다란 간식을 꺼냈어요. 충성스러운 강아지에게 내가 주는 선물이야. 가지는 너무 기뻐서 민준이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했어요. 음, 무슨 소리지? 그제서야 깊은 잠에서 깬 원두가 집을 둘러보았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게 되었지요. 원두는 민준이의 말을 듣지 않고 놀고 먹고 잠만 잔 자신의 모습을 후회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때 가지가 슬퍼하는 원두에게 다가갔어요. 원두야, 다음부터는 우리 함께 집을 잘 지키자. 민준이도 원두에게 말했어요.
원두도 집을 잘 지킬 수 있지? 원두는 민준이와 가지를 보며 하고 대답하고는 꼬리를 흔들었어요. 원두는 충성스러운 강아지가 되기로 다짐하며 가지와 함께 간식을 맛있게 나누어 먹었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가지는 민준이가 오기 전까지 꾀를 부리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민준이의 말대로 충성스럽게 집을 지킨 거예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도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천국에 들어갈 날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하지요. 충성스러운 강아지 가지처럼 우리도 천국을 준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며 하루하루를 멋지게 살아가도록 해요. 할 수 있나요? 그럼 저를 따라서 삼과 구호를 외쳐보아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